자, 다음은 입술에 있는 점입니다. 입술 라인까지는 뺄 수가 있는데 입술 안쪽은 솔직히 너무 점막성이라서 이 안쪽은 그렇게 빼지는 않아요. 입술은 매우 얇아서 좀 민감한 부위이기도 하고 모세혈관이 많아서 상처가 조금 나도 피가 나는 특징이 있어요. 그런데 점을 뺄 때 생각보다 피가 안 납니다. CO2 레이저, 흔히 점뺀 레이저를 사용하는데 이때 깊게 파는 게 아니에요. 살짝 표피만 살짝 걷어내요. 마침 점의 두께가 그 표피층 안에 있으면은 사라질 거고 깊을 경우에는 안 사라집니다. 그 점 같은 경우는 피코슈어 줌패스라고 해가지고 피코슈어인데 포커스를 맞춰갖고 점 같은 걸 태워버리는 그런 시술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입술이 깊은 점은 피코슈어로 뺍니다. 자, 가끔씩 점 뺀 자리는 입술색이 흐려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이 흐려진다는 거는 실제로 혈관이에요. 표피층만 살짝 걷어냈을 때는 그 표피층은 흐려지진 않고요. 피코슈어 같은 경우는 검은색이 특징적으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색소를 태웠을 때 붉은색의 영향력이 극소합니다. 당연히 입술 쪽을 자극이 들어갔을 땐 자극적인 음식, 매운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